안녕. 가자, 가을. 빨리 가자. 알았어, 오빠한테 갈게. 아. 전기차 충전하고 산책. 가리 똥 쌌어? 싼다, 싼다. 아니, 산책한다고 말하자마자 똥을 싸지끼시네. 사진 찍어줄까? <gasps> 물 진짜 깨끗하다. 넘어지면은 무릎 다 깨지겠다. 여보, 여보. 첨벙첨벙했다고 가리가? 물 빠졌다고? 왜? 와, 그림이야, 그림. 가을 어때? 바다 냄새 맡으니까 좋아? <laughs> 가을아, 일로와. 잡아, 잡아. 가을 일로와. 가을아, 언니 간다. 가을아. 가을, 언니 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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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 먹지? 두 개 먹.
난
그럼 말차 하나 커스터드 하나 먹을까? 저 말차 하나 커스터드 하나 주세요.
저희 우무 방문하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.
여기 보시면은 우무가사리라는 해초예요. 셀프로 만든 수제 푸딩으로 방부제랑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아 바로 드시거나 15분 내로 드셔주세요.
네.
결제 도와드릴까요? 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요. 음.
먹어봐. 그냥 먹어봐.
냄새가 엄청 좋은데.
맛있어?
딱 맛있어. 맛있지?
응.
오. 녹차 향이 엄청나다. 엄청 짜다. 아니, 가방에 얌전히 있어야 돼. 언니 오빠 밥 먹게. 알았지? 오민희님. 네, 어서 오세요. 1번입니다. 안내 도와드릴게요.
오른쪽에 비는 사이드 앉으시면 됩니다.
사장 메뉴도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면 어때?
계산 도와드릴게요.
나도 먹어볼래.
먹어보세요. 먹어봐.
둘 다 흰오이 보았는데.
국물 같이 먹어봐.
다 할 겁니다.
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다. 뭐야?
맛있긴 한데 줄 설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우동은 우동이.
우동은 우동은.
주말에는 7시부터 막 달려와서 적는 데잖아. 저희가 수요미 식혜 나왔대.
야, 너 때문에 안 찍히잖아.
바람 진짜 많이 바닷가 완전 앞이라 그런가 봐. 완전 무장했어? 완전 무장했어? 준비됐어용? 준비됐어용?
준비됐어, 그냥.
이제 사진 찍자. 바다에 풍차. 저기까지 갈 수 있나? 저기까지 갈 수 있나 봐.
가을이랑
어떤가요? 어떻습니까? <laughs> 가을이 바람 때문에 눈을 못 뜨는데? 귀여워. 아이고. 눈 아픈가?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바다만 봐도 너무 예쁘다. 저기서 사람 사진 찍네.
어?
저기서도 사진 찍네. 우리 절로 가볼까? 갈까? 오, 파도가 막 넘치네. 아이고 무서워, 아이고 무서워. 파도가 막 넘친다? 튀긴 튄다? 몇 개가?
아까
아, 오빠? 아까 거기 있을 때?
어.
그럴 것 같았어. 거기는.
여기 카페에만 안 들어가면 된대. 뭐 먹을래? 사올까? 아이스크림도 있다. 좀 이따 아이스크림 먹을까? 그래. 어, 동냄새 나. <laughs> 동냄새. 무슨 똥 냄새지?
그러는 거 같아.
아니, 큰애 있는데? 가볼까?
무료야?
응.
똥 냄새 나는 거.
소똥이야, 이게? 냄새가? 어, 이 목장 전문가.
네? 도시 사람인데.
요새 소똥 치워본 전문가로서 설명해 주시죠.
뭔 소리예요? 저 도시 사람인데요.
거짓말 좀 치지 마.
소는 먹어만 봤지
거짓말 좀 치지 마.
실물은 본 적도 없습니다.
거짓말.
소는 먹는 거 아니에요?
거짓말. 소똥 치우느라고 공부하기 힘들었다 그랬잖아. 야자 못함. 소똥 치우느라.
소 밥 주느라 못한 거예요.
아, 소 밥 주느라. <laughs> 봐, 나오잖아.
취한다, 취한다.
소 밥 주느라 못한 거. 짬바가. 진짜 말.
말!
와. 가을이 봐.
너도 신기하니?
무서워. 안에 들어갈 줄 알고 가방 메고 오라 그러면. <laughs> 가을이 무섭대.
참아.
<laughs> 근데 진짜 파도가 좀 세다, 세기는. 그치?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담배꽁초 휴지통이래. 오. 다리가 코로 나 때렸어.
들어가. 너 여기 들어가.
안에 들어가 가라. 그래서 안전한 걸까? 어디다가 싸울까? 하나, 우리가 새로? 아니면 올릴까? 저기다 올릴까? 어디다 할 거야? 떨고 망가뜨리면 안 돼? 어디에? 소원 빌었어?